공주 많이 먹래. 여보도 많이 먹고.
네.
이상하게 오늘 저기 반찬은 딱 도라지.
도라지가 꽂혔어?
유진이랑 어제 영성을 가져가서 뜨개질 하기로 했는데.
누가?
희정이랑.
차에서 하면 되잖아. 밥 먹고 나서 차에서 하면 되잖아.
응.
이건 뭐야?
왜?
쑥갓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맛있다. 이 집에 짜장이 어떤 맛이길래 그래서?
짠맛.
맛있네. 진짜 사람들 사람도 없은 거 좋다.
네.
저녁에 엄마 쉬는 날 한 번씩 와도 되겠다, 맞지?
응. 완전 사람 많은 줄 알았는데 주말에만 많은 거였어.
응. 맛있어? 엄마랑 그거 네 교통카드 만들어야 된다. 지하철역 가서.
응.
아니면 GS25 편의점이나 이마트 24 편의점 가면 만들어준대.
응.
3,000원 들고 가면 그 적립 아마 해주겠다.
음.
왜냐면 맨날 버스 탈 때 이러잖아. 이렇게 엄마가 어린이 하나요 이렇게 말하잖아. 그 이제 안 된대.
응. 왜?
몰라. 그래서 어린이 전용을 만들어야 돼.
많이 드세요.
아빠 얼른 먹어. 배고프다.
음. 뭐, 여기 있을게.
아빠 비빔밥 먹는다 하지 않았어?
응?
비빔밥 먹는다 하지 않았어?
아, 그러려다가 탄수화물 좀 덜 먹으려고.
응. 항상 조금만 먹어. 아예 안 먹으면 머리가 안 돌아가고.
옛날에는 밥을 먹으면 그냥 밥이라고 먹었어. 근데 요즘에는 밥을 먹으면 생각을 하고 먹는 것 같아.
음. 영양가 생각 이런 거.
음. 근데 생각을 한 곳과 하지 않는 곳의 차이가 있냐?
응.
그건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이 뷔페처럼 이렇게 골라서 먹는 날이 잘 없으니까.
직원 식당도 뷔페면 좋을 텐데, 맞지?
손이 안 나오지 뭐.
이거 이게 그거잖아.
그거는 겨자 잎사귀.
어, 그자야? 똑같이 생겼는데?
그래서 내가 오빠 따왔을 때 이거 겨자 아니야? 이랬는데 그거 뭐고 가시랑 다르게 생겼는데 이랬는데 요즘에 저 농산물 센터에 가서 보면 그런 가시 있더라고.
맞지?
응. 그래서 가시인 줄 알아. 은채 보통 때보다 먹는 속도가 빠르네. 배고팠네.
음.
맛있어서?
아까 배 별로 안 고파졌어.
짜장이 있어서.
음. 이게 건강에 진짜 좋대.
응?
이게 건강에 진짜 좋대. 콜레스테롤도 적고. 근데 여보는 진짜 아무 문제 없어. 콜레스테롤 높은 거 말고는 진짜 아무 문제 없어.
누가?
너.
나?
응.
중성지방.
응.
왜 지방간도 좀 있다고 그러고. 그냥 그 나이에 예상되는 있을 만한 것들은 갖고 있는 거지.
심하지 않잖아.
저 간장에 국수는 뭐야?
간장 아니야, 오빠. 짜장면.
아, 그거 짜장이야.
응. 비벼줘야겠다.
그 누구 건데?
진짜 오빠.
아, 방금 줄기랑 처음 봐.
응?
소면에다가 짜장면.
옛날 할아버지가 집에서 짜장면 만들어 주실 땐 소면에 해주셨어.
이제 <clears throat> 요령이 생겼어, 요령이. 짜장을 아껴 먹기 위한 요령.
요령이 생겼어?
일단 먼저 엄마가 말하는 탄수화물 제일 마지막에 먹어.
음.
그럼 조금씩 먹고 자 이게 좀 남은 밥을 여기 해. 그럼 짜장이 안 남아. 럭키 비키잖아.
짜장 아껴 먹어.
그리고 난 두 번째는 두부.
그래, 여보 그런 거 많이 먹었대.
응?
여기 물떡도 있더라. 떡 꽂아놓는 거. 연채야.
응?
가래떡도 여기 꽂아놨더라.